공원 벤치에 앉은 민혁의 손가락이 기타 줄 위를 부드럽게 쓸었다. 그 순간 따스한 봄 햇살 아래 나른한 오후의 공기처럼 은은한 멜로디가 흘러나왔다. 그의 연주에 화답하듯 분홍빛 벚꽃잎들이 바람에 실려 우아하게 춤추는 듯 했다. 옆자리 수아는 반짝이는 눈으로 휴대폰 화면을 보여주었다. 이 가사 좀 봐요. 마치 우리 이야기 같지 않아요? 화면에 서로를 놓지 않을 운명임을 말하듯이라는 구절은 흩날리는 꽃잎 사이로 반짝이며 그들의 사랑을 축복하는 듯 했다. 민혁은 장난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그녀의 뺨을 살짝 꼬집고 속삭였다. 누가 감히 우릴 갈라놓겠어? 하늘 끝까지 함께할 거야. 그의 목소리에는 이제 막 돋아나는 새싹처럼 싱그러운 따뜻함이 가득했다. 하지만 영원할 것만 같았던 봄날의 환희로운 선율은 잔혹한 여름날의 폭우처럼 쏟아져 내린 이별과 함께 산산조각 났다. 초여름의 끈적한 습기가 마치 보이지 않는 거인처럼 수아의 방을 무겁게 짓눌렀다. 한참을 허공을 바라보던 그녀의 스마트폰에서 갑자기 알림음이 울렸다. 그녀는 아무런 생각 없이 화면을 터치했다. 그 순간 주룩주룩 눈물이 메마른 심장에 스며드는 공허한 노랫말이 텅 빈 방을 가득 메우며 그녀의 메마른 심장을 더욱 날카롭게 후벼 팠다. 손에 들고 있던 유리컵이 바닥으로 떨어져 쨍그랑 요란한 소리와 함께 산산조각 났다. 차가운 바닥에 흩뿌려진 파편들 사이로 일그러진 민혁의 얼굴이 처참하게 비쳤다. 유리 조각처럼 부서진 우리. 그의 마지막 말이 유리 파편처럼 그녀의 가슴을 꿰뚫고 끊임없이 맴돌았다. 무심히 세월이 흘러 가을 축제의 밤이 찾아왔다. 화려한 불꽃놀이가 어둠을 가르며 터지는 군중 속에서 민혁은 너무나 익숙한 수아의 뒷모습을 발견했다. 그녀는 다른 남자의 팔짱을 끼고 활짝 웃고 있었지만 민혁의 눈에 비친 것은 사랑스러운 미소 뒤에 숨겨진 냉담한 시선 속에 뿌리내린 어두운 그림자였다. 그는 씁쓸한 표정으로 술잔을 입에 댄 채 중얼거렸다. 내가 준 사랑이라면, 그래서 이별마저 내가 주는 것이라면 난 그저 아파하면 되는 거니? 계절이 바뀌어 눈보라가 거세게 휘몰아치는 12월 31일 밤, 민혁은 차갑고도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찬 클럽의 DJ 부스에 올랐다. 심장을 강하게 울리는 베이스음이 클럽 전체를 뒤흔들 때 그의 시선은 군중 속 익숙한 실루엣에 사로잡혔다. 수아였다. 그녀는 여전히 그의 마음속에 지워지지 않는 악보처럼 선명했으나 그녀의 손에 찬란한 결혼 반지는 새로운 음표를 그려내고 있었다. 민혁은 헤드셋을 벗지 않은 채 수아 옆에 선 자신의 친동생의 뒷모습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그때 주머니 속 휴대폰에서 작은 진동이 울렸다. 오빠, 내일 엄마 생신인데 함께 저녁 먹을래? 지혜 언니도 부를까? 문자 속 지혜 언니라는 이름이 그의 얼어붙은 심장을 녹이며 새로운 멜로디를 연주하기 시작했다. 그는 차가운 눈보라 속으로 천천히 걸어나갔다. 이제는 잊혀진 사랑의 잔향 대신 그의 발걸음과 함께 가족의 따뜻한 웃음소리가 담긴 새로운 곡조가 그의 마음속에 잔잔히 울려 퍼졌다.